안녕하세요, 뽑기오빠입니다. 자, 또 뽑기샵을 찾아서 또 이렇게 왔, 왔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는 뽑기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초기 세팅이고 좀 탑을 좀 만들어 놔야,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아요. 탑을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서 한번 해볼게요. 자, 탑을 좀 만들어 놔야 돼서, 자, 망을 하나씩 가져가 볼게요. 넓지 않게 움켜쥔다라는 느낌으로. 야, 매번 하면서 느끼는 건데 이 집에 올 때마다 느끼는 게 힘이 제가 원하는 그 힘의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좀 아쉽습니다. 자, 원형에 끼면서 옆구리에 낀다는 느낌으로. 아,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자, 아, 이렇게 빠지네 또. 아, 이렇게 되면, 자, 여기 사십 번, 여기 뒤쪽에 사십육 번.
아, 힘이 어느 정도 제가 생각한 대로 힘만 좋으면 아, 괜찮겠는데 힘이 제가 원하는 힘이 아니라서 매번 할 때마다 힘이 조금 아쉽습니다. 힘만 좋으면 이게 너무 넓게 잡아도 이게 좀 안 좋아서 움켜져야 되거든요. 아, 자세가 지금 아, 이게 너무 넓게 잡으니까 이게 좀 움켜져야 되는데 얘가 움켜지지 못하고 지금 너무 넓게 잡아요. 아, 움켜지기를 바라는데 너무 넓게 잡는 바람에 아, 올라탔어야 되는데 오른, 오른쪽 옆 라인을 못, 못 올라가네요. 옆 라인 쪽으로 지금 해보려고 하는데 자, 움켜쥐면 돼요. 넓지 않게. 아, 저 위에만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움켜쥐면 될 것 같으면서도 지금 못 잡고 있네요. 아, 이렇게 떨구나요? 야, 저게 또 저렇게 떨구네요. 자, 그러면 사십사 번.
사십사 번을 잡아볼게요. 사십사 번. 움켜쥔다라는 느낌으로. 얘가 좀 속도감이 좀 빨라요. 속도감이 조금 빠르고, 아, 예, 사십칠 번을 잡아볼까요? 사십칠 번을 잡아서 탑으로 쓴다고 생각하고, 아, 속도가 너무 빠른데요. 힘도 제가 원하는 힘은 아니고 속도도 너무 빨라서 내려간 속도가, 아, 이것도 뭐냐? 뭐죠 이게? 빙글빙글 도나요 또? 와, 야, 이거 너무 원하는 대로 원, 너무 안 되는데요 이거. 와, 자, 이렇게 됐는데, 아, 얘가 지금, 아우, 조금 눕혀 있어야 되는데 끌고 와야 되거든요. 발 걸어서. 아우, 방향이 지금 너무 지금 높아서 방향을 좀 살짝 바꿔야 되거든요. 아, 이대로 일단 놓고 얘 사십 번 한번 잡아볼게요. 사십 번. 넓지 않게 움켜쥔다는 느낌으로.
와, 이거 너무, 아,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아우, 또 이렇게 빠지나요? 자, 움켜만 쥐면 돼요. 와, 와, 너무 힘이 산발에 집게 힘으로 한다고 했는데 힘이 내가 생각한 대로 그 힘이 아닌 것 같아요. 아. 아무튼 오늘은 빈손으로 가게 됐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